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들어 미국 주식시장이 다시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특히 팔월 말 잭슨홀 미팅에서 나온 금리 인하 시그널 덕분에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다우존스 모두 큰 폭으로 상승했죠. 심지어 다우존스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시장 분위기 덕분인지 그동안 마음고생 하셨던 분들, 특히 슈드 투자자분들이 다시 활기를 찾으신 것 같습니다. 슈드랑 다우존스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 다우존스는 최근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슈드, 이게 슈드인데 슈드도 여기서 보시면 쭉 해서 지금까지 차트가 좋죠. 슈드 분위기 반전. 최근 몇 달간 슈드 주가 흐름이 워낙 좋지 않았던 터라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팔월부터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이라도 슈드에 투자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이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슈드에 투자할까요? 잠깐만요. 주가가 오른다고 덮어놓고 투자하기 전에 꼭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습니다. 주가 예측은 그 어떤 전문가도 정확히 할 수 없는, 정확히 알 수 없는 신의 영역이라, 신의 영역이라는 사실을요. 트럼프의 갑작스러운 정책 공격, 글로벌 금융위기와 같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은 언제든지 시장을 뒤흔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눈앞의 주가 흐름이 아니라 내 투자 목표에 맞는 슈드가 내 투자 목표에 맞는가를 점검하는 겁니다. 슈드가 나에게 필요한 종목일까? 오늘은 슈드에 다시 투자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착각에 대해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제대로 이해해야만 하락장이나 횡보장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슈드를 꾸준히 모아갈 수 있습니다. 슈드는 배당 성장 이티에프다. 많은 분들이 슈드를 배당 성장 이티에프라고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슈드는 태생부터 배당 성장을 일 순위로 두는 이티에프가 아닙니다. 슈드 종목 선정 로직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 조건은 미국 상장 기업 중에서 배당을 최소 십 년 이상 연속 지급한 기업만 후보에 포함합니다. 리츠, 그리고 파생상품, 우선주는 제외합니다. 지표 기반 필터링, 퀄리티 플러스 배당 안정성.
선정 후보군 기업들에 대해 여러 아래 지표를 종합 평가하는데, 현금 흐름 대비 총 부채율 비율, 총 부채 비율, 재무 건전성을 보고요. 그 다음에 자기 자본 이익률, 수익성을 보고요. 배당 성장률, 안정적 배당 성장 여부를 보고요. 배당 수익률, 현재 배당 매력도를 보고 이 지표들을 점수화해서 상위 백 개 종목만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Rebalancing, 연 일 회 rebalancing을 구월에 하고요. 종목 비중은 시가총액 가중 방식을 합니다. 단, 특정 종목 최대 사 퍼센트, 특정 섹터 최대 이십오 퍼센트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슈드가 담는 기업 특징을 보면은 경기 방어력, 꾸준한 배당 성장 기업 위주, 금융, 헬스케어, 산업재, 소비재 등 전통 가치주 중심으로, 테크 비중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같은 대형 테크도 편입될 수 있지만 비중은 아주 제한적이라는 거. 정리하면 슈드는 단순히 배당 수익률 높은 종목을 담는 게 아니라 배당을 오래 주고 재무 건전성이 좋으며 꾸준히 배당을 늘려온 회사만 모아둔 이티에프입니다. 슈드, 하락장 대비용으로 적합할까? 슈드의 방어력은 어떤 문제로 하락장이 발생하는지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금융주가 많이 포함된 슈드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처럼 금융위기가 발생되면 다른 이티에프와 마찬가지로 취약한 이티에프입니다. 다음 하락장이 어떤 이유로 터질지 정확히 예측할 수 없다면 슈드를 하락장, 하락장 대비용으로 모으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슈드 투자의 세 가지 핵심. 그렇다면 슈드는 어떤 관점, 어떤 관점에서 바라봐야 할까요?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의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을 일 순위 목표로 삼는 겁니다. 여기에 인플레이션을 이길 만한 적절한 주가 상승과 상대적으로 낮은 변동성이 따라오는 거죠. 투자 목표에 따라 슈드 활용하기. 만약 은퇴가 얼마 남지 않았다면 슈드의 세후, 세후, 아, 세후 배당금으로 한 달 생활비를 커버할 수 있는지 계산해보고 투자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하지만 슈드 배당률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월 이백만 원의 배당금을 만들려면 약 팔억 원 가까이 필요합니다.
배당률이 더 높은 다른 종목과 조합하거나 아예 시세 차익을 목표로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집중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하락장과 횡보장을 기회로. 만약 슈드가 나의 투자 목표와 잘 맞는 종목이라면 최근 몇 년간의 하락장과 횡보장은 오히려 더없이 좋은 기회로 보일 겁니다. 저 역시 최근 슈드를 평소보다 조금 더 매수하고 있습니다. 우량한 배당 이티에프를 저렴한 가격에 많이 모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결국 중요한 것은 눈앞의 주가 분위기에 휩쓸려 투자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슈드가 잘 맞는지 냉정하게 판단하는 것이죠. 이 점을 꼭 기억하시고 현명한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마무리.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